만족! 자, 오늘 음악이 이런 이유는 키보드 컨셉 자체가 뭐 해적, 보물, 대항시대 이런 거기 때문이에요. 글족, Q1 knob, 줌 65, 맘모스, knob 달린 키보드들 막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사실 조상님 격인 키보드죠. 박스 안쪽에 보면 cannonkey 섬이 그려진 보물지도도 있고요. 순정 knob는 컨셉에 맞춰 나침반 문양입니다. 요거는 인필 작업을 한 거고요. 지금은 라마 knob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것도 역시 흰색으로 인필되어 있습니다. 자, 전용 carrying case 외에도 파우치까지 줘요. 자, 만족은 soldering 기판만 존재하는데 이 키보드는 현재 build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삼신흑으로 되어 있고요. 삼신흑에 대한 정보는 이따가 좀 더 자세하게. 전기영동 화이트는 역시 쇼코. 아유, 눈부셔. 키캡 끼우는 거는 언제 봐도 재밌습니다. 끝! 최대한 실제 색감과 가깝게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자, 누구나 좋아하는 봉고캣. 실제로 야옹 사운드는 나지 않습니다. 제가 그냥 넣은 겁니다. 속도에 반응해서 봉고캣도 책상 때리는 속도 빨라지고요. 엄청 빠르게 치면 표정도 바뀌어요. Caps Lock on 상태에서는 전투적인 표정과 함께 양팔로 책상을 때려칩니다. 귀엽지 않습니까? 스테빌이 잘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스바가 덜 껴져 있었습니다. 자, 이제 쳐봅시다.
자, 근본의 체리 삼신흑입니다. 모두가 다 아는 linear죠. 압이 굉장히 높은 linear인데 MX Slow Extreme 2 55G로 교체되어 있습니다. 가볍습니다. 스프링 윤활은 크라이톡스 GPL 105, 스위치 윤활은 크라이톡스 205G로 작업했고 필름은 데스키 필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삼신흑이 좀 독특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데 윤활 머신으로 다이아몬드 polishing 35만 회 이상 자연 윤활을 완료한 스위치예요. 확실히 순정에 비해 서걱임은 준 것 같아요. Satisfaction 75, 만족 75. 자, build 내역은 타오바오 3종 흡음재와 TX stabilizer를 썼고요. 크라이톡스 10G로 stabil housing 윤활을 했고 BDG로 초심 윤활을 했습니다. 언급했던 자연윤활 삼신흑을 soldering으로 박았고요. 일단 최근 인기 있는 글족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글로리어스에서 나오는 족이라고 글족인데요. 원래 이름은 글로리어스 GMMK 프로였나 그렇죠. 그 글족의 족자가 바로 이 만족에서 나왔습니다. Satisfaction이 만족이란 뜻이죠. 그 뒤로 따라 나온 글로리어스의 knob 달린 키보드가 GMMK 프로라 글족이 된 거죠. 그 이후로 뭐 빈족, 대머리족 등등 knob만 달리면 족자 돌림에 별명이 붙는 게 유행이 됐죠. 아무튼 knob 달린 키보드의 유행을 일으킨 장본인이라는 타이틀이 붙어 있습니다. 자, 서론이 길었는데 만족의 경우엔 지금 중고가 굉장히 비쌉니다. 뭐 100만원 뭐 그냥 넘어가죠. 공제가도 굉장히 높은 편이긴 했습니다만 quality와 QC 자체는 그리 높은 수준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도장이라든가 스크래치 등 다른 프리미엄급 키보드에 비해 한 등급 아래 정도로 느껴질 정도였던 것 같고, 하지만 구성품이 상당히 알찼습니다. 그걸로 뭔가 좀 메꾼 느낌이긴 합니다만 기본 흡음재가 또 포함이 안 되어 있어요. 따로 흡음재를 사서 재단을 해서 쓰거나 아니면 타오바오 등에서 흡음재를 별도로 구매해야 합니다. 그리고 hot swap 선택지가 없어서 soldering을 하거나 공방에 맡겨야 되는 부분도 단점이죠. 뭐 그래서 사실 입문할 때 디자인 때문에 눈이 가긴 하는데 이런 기타 등등 문제들 때문에 선뜻 손이 안 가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고 뭐 인스탁으로 늘 판매하고 있는 글족 같은 게 좀 많이 팔리긴 하죠. 뭐 최근엔 Q1 knob도 나왔으니까 선택지가 좀 많이 늘었죠. 뭐 물론 OLED는 없습니다. 최근 hot swap PCB drop에 대한 이야기가 좀 나오긴 하는데 어떻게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만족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계속 언급했듯이 knob와 OLED입니다. 예쁘죠? 이 두 가지를 빼면 그냥 도시락스러운 디자인이긴 합니다만 뭔가 책상 위에 올려두면 비싼 티가 좀 나요. 디자인 면에서는 높은 점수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타건음이나 타건감으로 가게 되면 이제 여기서부터 또 호불호가 좀 갈리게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좀 클래식한 느낌의 housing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별도의 흡음재를 꽉 채워도 봤는데 housing 내에 울림이 좀 느껴져요. 타건과 별개로 기판과 하부 housing 사이의 공간이 좁아서 쇼트 방지를 위해서라도 얇게 하부 흡음재를 까는 거를 일단 추천하고요. 아무튼 low pitch 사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안 어울리는 housing이 아닌가 싶습니다. 중간쯤이나 high pitch를 내는 걸 목표로 build해서 쓰기는 괜찮은 housing인 것 같아요. 디자인이 그냥 먹어줬다. 디자인이 만족스럽다. OLED 봉고캣이 만족스럽다. 뭐 그런 만족이었습니다. 끝.